병신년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 가정에 만복과 웃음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모래판의 시작을 알리는 설날 장사 씨름대회가 이곳 새조개와 한우의 고장인 충청남도 홍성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백십 킬로그램 이하급 경기 한라장사 결정전 경기를 용인대학교 이태현 교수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어제 금강급 경기 임태혁 선수가 친정으로 복귀하면서 이 복귀전을 우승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정말 재밌었죠.
네.
이 금강급에서는 빅쓰리가 있는데 임태혁, 최정만, 이승호 장사 중에 임태혁 선수가 이 사 강에서 최정만 선수를 이 대 일로 물리치고 결승에서 이승호 선수를 또 삼 대 이 접전 끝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그래서 생애 열한 번째 장사를 차지하면서 이천십오, 이천십육 연속 이 회 설날 장사에 등극했습니다.
네, 이제 오늘 벌어지는 한라장사 결정전 경기, 작년 이천십오 년 시즌만 보더라도 우승자가 모두 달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세 개의 대회 중에서 이 최성환, 이영호, 이주영 순으로 장사 순위 계속 바뀌었는데요.
네.
오늘 팔 강에서도 이 최성환과 이주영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한라장사 결정전은 최성환 선수의 작년 대회 이후에 한 번 더 이 회 연속 우승이냐 아니면 이주영 선수의 다시 재장사 등극의 탈환이냐가 굉장히 주목됩니다.
네. 그야말로 오늘 박빙의 대결이 예상됩니다. 아, 이제 오늘, 아, 한라장사 결정전 경기가 벌어지겠습니다. 모두 여덟 명의 선수가 이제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오늘 이곳 홍주문화체육센터를 가득 메운 이곳 관중들, 그야말로 뭐 이 명절에는 씨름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명절과 씨름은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 없는 우리 고유의 민속 문화죠.
네.
예, 과거 예전부터 우리의 씨름은 우리나라 정서와 가장 잘 맞게 조화되면서 항상 이 명절 때는 우리 씨름 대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명절에 스트레스가 쌓이셨다면 씨름을 통해서 훨훨 좀, 어, 날려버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여덟 명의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읍시 단풍빈 씨름단의 박정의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금년 나이 스물여덟, 백팔십삼에 백구 점 사 킬로그램, 전북 정읍이 고향이고 김제자연고와 전주대를 졸업하고 변칙 기술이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작년 상주대회에서는 사 품에 올랐고요. 그리고 여기에 맞서는 증평군청의 박정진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스물아홉, 백팔십이에 백십삼 점 백십 킬로그램, 이 경남 마산의 고향이며 마산 용마고와 경남대를 졸업하고 장기전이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수원시청에서 이제 새롭게 증평군청으로 둥지를 틀었습니다. 자, 뭐 영원한 우승 후보, 최다 우승 보유자 수원시청의 이주영 장사예요.
네, 이 지금 가장 많은 장사 자세를 가지고 있죠. 금년 나이 서른넷, 백팔십에 백칠 점 팔 킬로그램, 전북 고창이 고향이며 수원 농생과학고와 경기대를 졸업하고 오금 당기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주영 선수와 친구 사이입니다. 양평군청의 김보경 선수예요.
네, 금년 나이 서른셋, 백칠십팔에 백팔 킬로그램, 대구광역시가 고향이며 경인고와 한림대를 졸업하고 오금 당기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자, 한라장사 두 번을 지낸 김보경 장사입니다.
그리고 현대 코끼리의 이준우 장사입니다.
네, 금년 나이 서른여섯 살, 백팔십이에 백육 점 오 킬로그램, 부산광역시가 고향이며 용마고와 경남대를, 경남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아, 장사를 세 번 차지한 이준우 장사. 그리고 구미시청의 이승욱 선수예요.
네, 금년 나이 서른하나, 백팔십삼에 백십 킬로그램, 전남 여수가 고향이며 여수공고와 동아대를 졸업하고 잡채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이승욱 선수도 이제 작년에 부상을 회복하고 오늘 장사를 노리고 있습니다. 창원시청의 이광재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서른하나, 백팔십칠에 백구 킬로그램, 경북 영천이 고향이고 현일고와 인제대를 졸업하고 잡채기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지금 아들과 딸이 텔레비전을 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성군청의 최송환 장사입니다.
금년 나이 스물넷, 백팔십에 백팔 킬로그램, 경북 경주가 고향이며 의성고와 동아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장사를 두 번이나 따낸 최송환 장사. 오늘 팔 강 선수에서는 가장 어린 스물네 살 나이가 되겠습니다. 아, 가장 어린 선수가 최송환, 그리고 가장 나이 많은 선수가 이준우 장사 서른여섯 살과 스물네 살이 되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 양 선수가 띠동갑이죠.
네.
<laughs> 네.
자, 이제 오늘 병신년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께 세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장사의 기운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곳 홍주문화체육센터를 가득 메운 관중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팔 강 선수들이 퇴장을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팔 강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대진표를 볼까요?
네, 정읍시청의 박정희 대 증평군청의 박정진, 수원시청의 이주영 대 양평군청의 김보경, 평택 코끼리 씨름단의 이주, 이준우 대 구미시청의 이승우, 창원시청의 이광재 대 의성군청의 최정환 선수의 팔 강전이 진행됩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에 고루고루 분포가 돼서 누가 과연 결승까지 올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겠습니다. 이 모래판의 대결, 이천십육 년 모래판의 시작을 알리는 설날장사 씨름대회. 특히 이번 대회는 이제 여자 선수들의 또 경기가 벌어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심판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팔 강전에는 주심에는 구성우 씨, 부심에는 김태욱 씨, 김연훈 씨가 수고를 해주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설날장사 씨름대회 이제 한라장사 결정전 팔 강전 첫 번째 경기가 시작됩니다. 정읍시청의 박정희 선수입니다.
네, 신생팀이죠. 이 올해 창단한 정읍시청입니다. 금년 나이 서른여섯, 부산광역시와 고향이모 용모고와 경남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정희 선수 아직까지 우승이 없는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증평군청의 박정진 선수가 입장하고 있어요.
네, 금년 나이 스물아홉, 경남 마산의 고향이고 마산 용마고와 경남대를 졸업하고 장기전 변칙 기술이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네, 이천십사 년에 이제 설날 대회에서 일품에 아쉽게도 머물렀던 박정진 선수입니다. 이 박정희와 박정진, 지금 이 박정진 선수와의 어머님과 부인입니다. 이 부인이 바로 또 런던 올림픽에 출전했던 역도 국가대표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같은 운동선수 출신으로 역도에서 또 우리나라를 멀리 또 알리는 선수입니다.
네, 제주에 있을 때 데이트를 해서 결혼까지 골인을 했다고 합니다.
네.
에, 청사빠가 박정희 선수, 그리고 홍사빠가 박정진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두 선수가 한번 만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작년 추석에 이 경기를 한번 맡았는데 이 박정희 선수가 이 대 영으로 한번 이긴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첫째 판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박정진 선수 아직까지 우승이 없는데요.
네, 정읍시청의 박정진, 금년 나이 스물셋, 백팔십삼 회 백구 점, 박정희 선수 금년 백구십사 회 백구 점 사의 주특기가 변칙 기술입니다.
네.
추석대회 한라급 일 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작년 상주대회에서는 사 품에 올랐던 선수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박정진 선수예요.
네, 증평군청의 박정진, 금년 나이 스물아홉, 백팔십이에 백십 킬로그램, 장기전이 주특기이며 이천십사 설날대회 한라급 일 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자, 이제 두 선수의 첫 번째 판이 벌어지겠습니다. 자, 이 박정희, 박정진 형제는 아니라고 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친척도 아니고요. 네.
이 둘 다 이제 박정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들배지기를 비롯해서 많은 변칙 기술이 가지고 있고요.
네.
이 박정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변칙 기술이 굉장히 유능한 선수입니다.
이제 첫째 판입니다. 자, 첫째 판. 자, 박정희는 변칙 기술의 잡채기 박정진. 자, 들어봅니다. 서로 끌어당겨 봤는데요.
잡고 잡고 잡기 싸움 해.
자, 지금 두 선수가 모두 삿발을 지금 놓친 상황인데.
네, 양 선수가 변칙 기술에 유능하기 때문에 이 삿발을 놓고 어느 기술이 나올지 참 기대됩니다.
네. 네.
정진아, 숨으면 안 돼.
자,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걸릴 것처럼 보이는데
서두르지 마.
이 박정진 선수는 지금 자, 밀어봅니다. 오금을 한번 잡아보는데요. 들배지기가 특기인 박정진.
좋아. 차분차분하게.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야, 서두르지 마.
자, 청사빠가 먼저 경고를 받습니다.
네, 지금 삼십 초 이후에 공격수가 정은 선수에게 네, 공격 지시가 떨어지죠.
네. 파고들고 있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그만 장외가 됩니다.
박정희가 계속 밀어붙였는데,
네, 박정희 선수가 이 장애 원인을 제공하였던 경고를 일 회 더 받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경고가 두 개가 되겠습니다. 청사파의 박정희 선수.
네, 지금 이제 양 선수가 경기전에 풀린 상태에서 박정희 선수가 상대를 끌어치기고 밀어치기로 네, 응수를 하였지만은 네, 수비를 잘 해 박정진 선수가 장애로 나가게 되고 됐습니다.
네. 자, 이 호미거리까지 시도를 했었는데 두 선수가 모두 변칙 기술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고 쉽게 성-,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박정희 선수가 이 경고와 이해를 받았기 때문에 박정진 선수의 더잡기를 하게 됩니다.
네. 바로 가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박정진 선수도 또 들배지기 또한 잘하거든요.
그래요.
네, 같은 장, 이 변칙 기술이 주특기지만은 이 박정진 선수는 들배지기 또한 주특기 중에 한 개이기 때문에 이제 좀 유리하게 되죠.
낮춰줄 이유 없다.
네. 박정진으로선 기회가 왔습니다. 칠 초 남겨놓고 더 잡기를 합니다. 자, 바짝 지금 삿발을 당겨 잡았어요.
정희야, 뻗어야 된다. 됐다, 좋다. 네가 해.
자, 들어봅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그러나 다시 한번 떨어집니다. 이 초, 일 초. 자, 승부 없이 경기가 끝났는데.
네, 연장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네.
연장전 삼십 초가 들어갔는데 이 경고가 두 개가 더 있는 박정희 선수에게 더잡기가 또 당하게 되죠.
네.
그래서 박정진 선수가 더잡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박정진이 계속해서 지금 공격의 기회를 얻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칠 초를 남겨놓고 더 잡기에서는 공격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 이제 삼십 초 연장전. 이 삼십 초 연장전은 한 번밖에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한 번에 인해서 이 또 승패가 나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이 경고가 많은 사람이 피하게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경기 중에 저돌적인 공격과 이런 것을 유도하기 위해서 네, 경고를 받으면 불리하게 됩니다.
네. 연장전 삼십 초 더 잡기. 다시 한번 박정진의 기회.
정희야, 너 경고 있으니까 공격해야 돼.
두 선수 모두 작년에 이제 결혼을 한 선수. 박정희는 아들을 낳았고 작년 구월에, 박정진 선수는 아직까지 아기는 없습니다.
너 뻗대고.
자, 쉽게 삿발을 잡지 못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더잡기를 하게 되면은 당하는 사람이 좀 부담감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삿바 잡는데 좀 이제 시간이 소요될 수도 있죠.
네, 더 잡기 시작됐습니다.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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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리.
밀어치기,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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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리 돌아왔습니다.
안다리 더 잡힌 박정희가 안다리.
네, 역시 변칙 기술 하는 박정희 선수군요.
네.
네, 작, 작년에도 한번 이 박정희 선수가 이긴 바가 있는데, 네, 변칙 기술 안다리로 인해서 한 판을 먼저 가져갑니다.
네. 아, 더 잡히고 박정희가 그만 뒤집어 버렸어요.
네, 먼저 더 잡은 상태에서 박정진 선수가 밀어치기 기술로 먼저 선제공을 하였습니다.
네. 네.
근데 그 마지막 모래 위 삼 센티미터 위에서 네, 안다리로 인한 돌리기로, 네, 안다리 변칙 기술로 한 판을 먼저 가져가는 박정희 선수입니다.
네. 자, 이천십육 년에 새로 창단된 정읍시청 이 단풍미인 이 씨름단, 아, 출발이 괜찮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올해 신생팀으로 이 설날 대회를 시작으로 이제 정읍시청이 창단되었습니다. 이 박정희 선수가 이 팀에 처음으로 팔 강에 진출하면서 이 첫 판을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선수 아홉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네, 박희연 감독이 상당히 어깨가 무겁다고 하는데, 특히 이제 이 정읍시의 그 김생기 시장 또 지금 이곳에 또 응원차 오시지 않았습니까?
네, 또 팀을 위해서 또 이곳까지 와주신 김생기 이제 시장이 이제 씨름에 관심도 많고 또 이렇게 돼서 창단까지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정읍시가 이 씨름의 고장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네. 이제 둘째 판. 첫째 판은 박정희가 안다리. 이 상대 전적이 항상 정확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만은 그 전적상 상당히 그 좀 신경이 쓰이죠.
네, 그렇죠. 이 전적으로 인해서 부담감을 갖게 되게 심리적 부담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
네. 정읍시청의 박희연 감독. 첫 판을 따낸 미남자 박정희.
어깨 파괴해야 돼, 정희야.
이제 둘째 판.
네, 박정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팀 내에서도 이 훈련할 때 굉장히 성실하고 이 운동을 자주 이끌어가는 선수입니다.
네. 네. 자, 둘째 판 뽑아들었습니다. 맞배지기. 아, 그대로 한 판을 만회합니다.
딱치기!
일 대 일.
네, 역시 박정진 선수 한 판을 내주었지만은 이 자기네 주특기 기술인 이 들배지기에 이어서 네, 안다리가 들어가면 마무리는 잡치기로 마무리하는 모습.
네. 네.
네, 박정진 선수는 체력과 힘이 겸비한 선수죠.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들어서 여기서 안다리 시작하면서 바로
네, 잡치기로 마무리했죠.
네.
네, 처음에 들배지기로 시작해서 안다리를 구사하려 했지만은 여의치가 않고 다리가 빠지는 힘을 이용해서 상대의 중심을 바로 왼, 오른, 왼쪽으로 네, 제끼면서 잡치기로 응수합니다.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셋째 판. 이 박정진 선수 이천십사 년 설날 대회에서 어, 김기태 선수가 아쉽게 패하면서 어, 준우승을 했는데 이 박정진 선수의 부인입니다. 아, 국가대표 선수 출신, 런던 올림픽에 출전했던 역도 선수입니다. 자, 역도보다 어려울 겁니다. 지금 씨름을 보는 것이. 네.
<laughs> 네, 유사점이 많지만은 역도는 고정되어 있는 물, 물체를 드는 거고 우리 씨름은 움직이는 상대를 네, 대적하죠.
네.
이제 마지막 셋째 판.
박정진 선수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 훈련 시간에 훈련 내에 열 시간 이상의 훈련을 하면서 그만큼 힘과 체력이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 박정의 선수도 이 훈련에는 항상 선수들을 리드하면서 이 운동 시간에는 주장급 예, 선수들 리드하는 리더십이 굉장히 강한 선수입니다.
네. 예, 특히 이제 이 홍사파 박정진 선수 수원시청에서 올해 이제 증평군청으로 입단하면서 또 각오가 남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첫 때부터 이제 이적한 이제 본 팀의 이 증평군청에서 자신의 이-, 인정해줬기 때문에 그만큼 자신감을 갖고 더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네. 네.
오른쪽으로 봐야 돼, 오른쪽.
이제 마지막 셋째 판 사 강 진출이 가려집니다.
오른쪽 봐야 된다. 집중하고 오른쪽 봐야 돼.
자, 셋째 판.
흔들어줘야 돼. 네가 흔들어.
자, 또 변칙 기술 나오는데요. 바짝 낮추고 있습니다. 자, 뒤집기 될까요?
머리 얘기해야 돼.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 정희야 돌아.
파고듭니다. 다시 파고듭니다.
죽여야 된다. 좌우로 흔들어줘야 돼.
자, 흔들면서 어떤 기술을 기대해야 될까요?
네, 지금 이제 박정진 선수는 강함의 힘의 기술을 구사하고요. 네, 파고 들어가서 뒷무릎이나 잡치기를 구사할 것 같고, 박정의 선수는 이 같은 벤치 기술이지만은 이 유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다리와 다리 기술 쪽으로 많이 이용하죠.
네. 서서히 뭐 뒷무릎 오금을 서서히 그 만져보는데요. 자, 청사파 박정의 선수 경고 받았어요.
네, 박정의 선수가 거-, 저돌적으로 공격하지 않는다 해서 경고를 먼저 받습니다.
네, 시간을 슬쩍 거는 박정진. 자, 이렇게 되면은 또다시 경고받을 수가 있어요.
네, 경고 이 회가 되면은 다시 더 잡기로 넘어가죠.
네. 이 초, 일 초. 자, 이렇게 되면은 경고 한 개를 받은 박정의 선수가 더 잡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에 반면 박정진 선수는 더 잡기를 하게 되죠.
네. 네.
네, 앞서 판에서도 박정의 선수가 더 잡혔는데 먼저 첫 판을 따냈거든요.
네.
어, 이 저, 박정진 선수는 더 잡기를 하였을 때 이 삿바의 균형과 내 중심을 잘 잡아주고 공격에 들어가줘야 됩니다.
네.
근데 박정의 선수가 그런 중심을 잘 이-, 이용하죠.
자, 지금 박정진이 파고들었는데,
네, 강함과 유연함의 맞대결이었습니다.
네. 특히 이제 박정의 선수가 상당히 부드럽기로 또 유명한 선수 아닙니까?
네, 그래서 지금 아까 잠시 보셨지만은 박정의 선수는 이 벤치 기술을 하지만은 유연하면서 이 중심부가 굉장히 밑으로 낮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상대의 힘을 강함을 잘 좌우 상하로 예, 조절을 잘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과연 박정진이 셋째 판에서 첫째 판에 더 잡기의 패배를 서력할 수 있을지. 이기면은 바로 박정진이 사 강 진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양 선수 일 대 일인 상태죠.
네.
관중들도 숨 죽이고 두 선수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서두르지 마. 형이 오른다리 더 빼야 된다. 거기 가면 안 돼. 자, 또 돈다 들면서. 서두르지 말고 밀리지 마. 이 사이 잡아야 돼.
일단 기회는 박정진에게 있습니다. 청사파.
네, 그렇습니다. 이 박정진 선수가 네, 자세를 잡지 않고 돈다리를 돌리고 있습니다.
어, 청사파 경고받아요. 네, 자, 뽑아들었습니다. 자, 보내서 자, 안다리 잡채기.
잡치기! 아, 유연해요, 박정진 선수.
네,
이 더 잡힌 상태에서의 박정진 선수의 공격을 네, 다 수비했습니다.
네. 일단 위기는 벗어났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자, 잡채기. 자, 밀어치기 박정진.
네. 박정진 선수의 강함이, 네, 박정진 선수의 강함이 상대를 밀어치기로 네, 한 판을 더 이겨 이 대 일로 승리하는군요.
아, 어렵게 이겼어요. 박정진 선수가 사 강에 진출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박정진 선수 이 동기훈련을 그만큼 체력을 열심히 비축한 결과 경기장에서의 모습이 예, 그대로 드러납니다.
네. 아, 박정진 선수의 부인이 상당히 기뻐합니다.
네, 엄마.
어머님도 기뻐하시고요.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파고들면서.
마지막까지 상대를 끝까지 하면서 뒤집기로 응수했지만은 네, 마지막은 밀어치기로 마무리되는 모습입니다.
네. 정말 그 어려운 승부 최선을 다하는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채, 박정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체력과 힘을 겸비했기 때문에 이 보통 선수들은 일 분 동안 자기의 모든 힘을 다 쏟아붓는데 이 박정진 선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마지막까지 체력이 남아있어서 네, 마지막에 한 수로 이겼습니다.